네, 안녕하세요. 바바성형외과 김상일 원장입니다.
네, 조성원 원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수술하고 나서 궁금증이 되게 많이 생기시잖아요. 그래서 전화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내용들을 저희가 이렇게 Q&A 형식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장 많이 첫 번째 질문 들어오는 게 눈 수술이나 코 수술하게 되면 절개 쌍꺼풀, 뭐 트임 같은 거 할 때 실밥 제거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맞아요. 보통은 이제 일주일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부위마다 뭐 조금은 차이는 있지만은 대개 일주일 차 때 이제 제거를 하게 되는데, 하루 정도는 더 빨리 혹은 조금 더 늦게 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뭐 3, 4일차 때 제거하는 건 좀 무리고 벌어질 수가 있고, 또 뭐 한 2주 정도 있다 제거하게 되면은 그 실밥의 그 스티치 자국이라고 하죠. 이렇게 뽕뽕하게 이제 흉터가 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일주차 전후로, 하루 정도 전후로 제거를 하시는 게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테이핑, 눈 밑 지방 재배치나 하안검 수술하면 테이핑하고 또 코 수술도 테이핑으로 이렇게 해놓잖아요.
네.
그런 거는 제거가 언제 가능하죠?
눈밑 지방 재배치나 이제 하안검 같은 경우는 저희가 3, 4일차 때 제거를 이제 자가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제거하실 때 그냥 제거하시면 되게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살짝 눌러주면서 제거하시면은 아프지 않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 이제 절개 쌍꺼풀이나 안검하 수술한 다음에 겹주름 방지 목적으로 쌍꺼풀을 고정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깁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테이핑을 이렇게 해드려요. 그래서 눈을 뜰 때 그 정확하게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 쌍꺼풀 선이 접히도록 하는 역할을 해주는 테이프인데, 보통은 한 일주일 차 때 오실 때 실밥 제거할 때 제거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생활하시다 보면 조금 떨어지시는 경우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억지로 떼실 필요는 없고 일주차 때까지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코 같은 경우도 이제 일주차 때까지는 좀 잘 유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셀프 자가 제거 3일차에 하실 때도 떼기 무섭다 아니면 너무 아프다고 하시면은 1주차 때 오시면 저희가 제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밥 제거한 이후에 저희가 드리는 연고 언제까지 발라야 되는지.
근데 이 부분 정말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저희가 드리는 안연고는 이제 항생제 연고거든요. 그거는 실밥 제거하기 전까지만 발라주시면 되고, 실밥을 제거를 한 이후에는 안연고는 바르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흉터 연고를 이제 그때부터는 발라야 되거나 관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흉터 연고랑 안연고랑 좀 이렇게 헷갈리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안연고는 이제 항생제 연고, 그 감염 생기지 않게 하는 연고고요. 흉터 연고는 저희 병원에서 판매하는 제품도 있고, 뭐 더마티스, 켈로코트, 뭐 노스카나, 뭐 이런 흉터를 안 생기게 하는 제품들 있잖아요.
켈로코트.
실리콘 겔 시트라고 하는데, 그런 제품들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일주 이후 실밥 제거하고 나서부터 그 다음날부터 바르시면 됩니다. 어쨌든 안연고는 실밥 제거하기 전까지만 쓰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코수술 후에 비주 안쪽 실은 제거 안 해주시는 건가요? 해서 수술하고 나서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있다가 이제 실밥 이제 제거하고 전화 오시는 분도 있거든요.
네.
코 안에 이제 실밥 보인다고.
네. 실밥 남았다.
네, 실밥 남았다.
그 실밥이 녹는 실이 있고 안 녹는 실이 있어요. 근데 점막, 코 안에 점막의 실밥을 제거할 때 환자분들이 굉장히 아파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쪽에 녹는 실로 꼬매거든요. 그래서 녹는 실은 하얀색이에요. 안 녹는 실은 보통 검은색이나 남색입니다. 그래서 색깔이 하얀색이면은 녹는 실이니까 한 2, 3주에 걸쳐서 떨어져 나오게 되거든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2, 3주 차 정도 됐는데도 남아있는 게 있다 하면 세안하실 때 그쪽에 면봉으로 살살 문질러 주면서 조금씩 느슨하게 하면은 떨어져 나오고요. 한 달 이후까지도 계속 남아있는 실밥 때문에 좀 불편한 경우도 있어요. 코 안이 건조하거나 하면은. 그럼 병원 내원해 주시면 저희가 제거해 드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 비절개 뒤밑트임 할 때도 눈꼬리 쪽에 하얀 실밥으로 녹는 실로 꼬매거든요. 거기도 아파하기 때문에 그렇게 꼬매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2, 3주 뒤부터 살살 문질러 주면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다만 이제 남색 실이나 이 검은색 계열의 실이다, 그거는 이제 피부를 꼬매는 실이라서 한번 내원해서 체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은 수술하고 몇 번 내원해야 되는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보통은 이제 눈은 이제 1주차 때 한번 실밥을 제거하고 다음에는 보통 한 달째 이렇게 오시게 됩니다. 뭐 그 이후에는 뭐 3개월이나 뭐 6개월 좀 약간 장기간 텀을 둬서 원하시는 날에 오시게끔 하시는데 간혹가다 좀 주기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경우가 좀 생깁니다. 좀 안검하수 수술을 하신 경우 절개 눈매교정이라든지 안검하수 <laughs>
죄송합니다.
절개 안검하수나 이제 눈매교정 같이 치료 목적으로 수술을 하는 경우가 좀 생겨요. 그런 경우에는 뭐 경과를 좀 자주 체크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 경우 빼놓고는 보통 이렇게 좀 1주차 때 한 번 오시고 한 달째 한 번 오시고 그 이후에는 뭐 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한 번 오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는 어떻죠?
코 같은 경우에는 코에 솜으로 숨길이 좀 막혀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코 솜을 빼러 내원을 하시고, 토요일 수술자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에 빼러 오시게 됩니다. 그 실밥은 비주 쪽과 귀 혹은 자가늑 되신 경우에는 자가늑 쪽 실밥은 1주차 때 다 제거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한 달 차 경과를 보고 그 이후에는 3에서 6개월 사이에 한 번 더 경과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술 후 금연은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그리고 니코틴 들어간 껌, 그리고 저 액상담배 이런 거 해도 되는지.
<laughs> 한 달 정도까지는 모든 이제 담배류는 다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담배 정말 치명적이거든요. 상처 회복에. 뭐 대부분은 담배를 피셔도 문제 안 생긴다고 생각을 이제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피시는 경우가 많은데 문제가 좀 이렇게 생기는 경우가 생기면 염증이 되게 심하게 생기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코틴 성분이 이제 들어간 이제 담배, 궐련, 전자담배, 액상담배, 니코틴 껌 같은 것들, 예, 다 마찬가지 동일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한 달 정도까지는 금연을 하셔야 됩니다.
니코틴 껌 같은? 한 달 너무 힘들다 하면은 바레니클린인가? 그 먹는, 그 처방받는 금연약이 있거든요. 내과나 가정의학과에서 처방하는 그 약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약 처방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술 상처에 제일 안 좋은 게 담배예요. 저는 술보다 담배가 훨씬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좀 술도 안 좋긴 하지만 담배는 정말 치명적이기 때문에 염증이 이렇게 한번 잘못 생겨버리면은 컨트롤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흉터도 많이 남게 되고요. 수술 후에 이제 염증 생겨서 생기는 그런 흉터들은 흉터 되게 크게 남습니다.
수술 부위에 어디 뭐 핸드폰을 떨어뜨렸다든지 아니면 친구 팔꿈치에 부딪혔다든지, 부딪혔을 때 괜찮은지.
근데 이것도 이제 눈, 코를 나눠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무시다가 이렇게 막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laughs> 긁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습관이 좀 심하신 경우에는 좀 안대 같은 거 좀 착용하고 주무시면은 좀 이제 덜 손이 가고, 너무 간지러우시면은 손으로 긁으시는 거는 이제 뭐 감염의 위험도 있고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 그 면봉 같은 거 있죠? 면봉에다가 생리식염수 렌즈 닦는 거 그런 걸로 적시셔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삭삭 긁어주면 되게 시원합니다. 그렇게 관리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코는 어떤가요?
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안쪽에 혈관이 좀 터져서 피가 고이거나 아니면은 제가 코 끝으로 올린 지지대에 영향을 가서 거기가 뭐 휜다던가 이런 가능성이 있어서 조심하시는 건 좋고, 근데 제가 지지대를 엄청 단단하게 만들어 놓기 때문에 사실 문제가 된 적은 없기는 해요. 근데 조심하는 게 일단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뭐 제일 좋은 거는 병원에 내원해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네, 체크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걱정 많이 되시면은 병원으로 내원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머리 감을 때 이렇게 숙여서 감는 건 언제부터 되는지.
눈 수술 같은 경우는 이제 하안검만 아니면은 저는 언제든지 일주일 이후부터는 상관없다고 말씀드리거든요. 코는 어떤가요, 원장님?
일단 2주 정도 숙여서 감지 않는 게 좋고, 처음에 사실 이제 지연성 출혈 때문에 그런 건데, 지연성 출혈이 사실 일주일 이후에 생기는 경우는 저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해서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그냥 일주일간만 조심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만 머리 이렇게 깊게 숙여서 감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고, 그 전에 감을 때는 이제 미용실에서 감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수술 후 왜 3일 동안 영양제를 복용하면 안 되나요?
저희가 뭐 영양제라고 하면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 뭐 오메가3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영양제가 이제 혈류 개선을 위해서 피를 좀 묽게 만드는 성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수술 후에 이제 지연성 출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연성 출혈은 보통 수술하고 나서 하루 이틀 차이 제일 많이 생깁니다. 이제 그 다음부터 일주일까지 점점 더 떨어지고 그 이후에는 잘 안 생기는데, 그래서 한 3일까지는 좀 안 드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안은 언제부터 가능한지.
사실 세안은 뭐 눈도 그렇고 코도 그렇고 비슷할 텐데, 수술 부위만 빼면 세안 다 하셔도 돼요. 뭐 많이 좀 이렇게 묻었을 때는 아까 면봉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만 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눈 수술하셨으면 여기만 빼고 그냥 나머지는 하셔도 되고, 코도 마찬가지, 코 수술 부위만 빼고 나머지는 하셔도 상관없는데, 간혹 가다가 이제 머리 감지 말라고 했다고 머리 물다가 안 돼서 머리를 일주일 동안 안 감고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빨리 빨리 가서 머리 감고 싶다고 하시는데 지금 머리 감으셔도 됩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많은 것 같긴 한데요. 저도 1주차 때 보면은
<laughs> 미용실 가서 이렇게 감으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서 이제 뭐 친구들 뭐 어머님 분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형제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살짝 이렇게 머리만 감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안내를 했거든요.
네.
<laughs> 일단 옆에 있던 어머님이 야, 그냥 미용실 가서 해라. <laughs> 그러면 수술 부위 세안은 언제부터 되는 거예요?
수술 부위 세안은 이제 실밥 제거하고 나서부터 다음 날부터 이제 세안을 하라고 보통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사우나를 간다든지 수영장을 간다든지 이렇게 물에 오래 불리는 행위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건 한 달까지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 가볍게 그냥 물 닿는 정도, 그것도 너무 빡빡 문지르시면 트임 부위가 벌어질 수 있으니까 수술 이제 실밥 뽑고 나서 일주 이후까지는 그래도 너무 이제 빡빡 문지르는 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당일에는 물 세안하라고 하셔도 된다 말씀드리고 다음 날부터 거품 세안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수술 후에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 Q&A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상훈 원장이었습니다.
네, 김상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